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로 지킵니다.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며 신앙을 점검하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찬양 예배는 마다가스카르 선교 보고로 드립니다. 다음 주 오후 찬양 예배는 새벽기도 총진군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강사는 늘새빛교회 곽기정 목사님입니다. 교구 연합기도회가 십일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소그룹 리더 주관으로 있습니다. 산불 피해 지역 성금 안내입니다. 산불 피해 지역 및 이재민을 돕기 위해 다음 주까지 모금합니다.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준비된 봉투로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오십칠 차 새벽기도 총진군이 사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구일 토요일까지 오전 여섯 시에 진행됩니다. 주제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이며 주제곡은 나의 안에 거하라입니다. 분과장 차장회의가 다음 주 오후 두 시에 자무실에서 있습니다. 전교인 연속기도회 안내입니다. 사월 칠일 월요일부터 십일일 금요일까지 오전 여섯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 유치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오늘까지 주보에 삽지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기도 요청서가 주보에 삽지되었습니다. 작성하셔서 본당 로비에 다음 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백육십이 회 정기노회가 팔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경동노회 희년기념관에서 있습니다. 유아세례 신청을 받습니다. 세례식은 오월 사일 어린이 주일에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사월 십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삼 주간 주일 열 시 사십 분에 새청년부실에서 진행됩니다. 메신저 뉴스 안내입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메신저 뉴스 또는 나인 메신저스를 검색하시면 최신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이웃들에게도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